안녕하세요. 봉선생의 서재 봉선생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혹시 날씨에 지쳐서 너무 힘드신 건 아니었는지, 만약에 힘드셨다 그러면 봉선생님이 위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어제 그 다음에 엊그저께에 이어서 독일의 철학자 니체의 가슴 후벼 파는 한마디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일기를 쓰면 자신이 발전한다고 교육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하루를 돌아보며 잘못한 것은 반성하면서 다음에는 이런 일을 않겠다는 일기의 끝을 마무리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항상 그랬던 것 같고요. 그래서 반성의 시간이 좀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기의 마무리는 항상 이거 이거는 잘했다, 앞으로 이거 이거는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스스로의 검열의 시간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봉선생이 사랑하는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의 끝에 반성하지 마라. 이렇게 훈수를 두고 있는데요. 니체는 왜 이런 말들을 하는 걸까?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끝내고 차분하게 반성한다. 하루를 마치고 그 하루를 돌아보며 반성하다 보면 자기 자신, 자신과 타인의 잘못을 깨닫고 결국에는 우울해지고 만다. 자신의 한심함에 분노를 느끼고 자신에 대한 원망이 생기기도 한다. 그것은 대개 불쾌하고 어두운 결과로 치닫는다. 이렇게 되는 까닭은 당신이 지쳐있기 때문이다. 피로에 젖어 지쳐있을 때 냉정히 반성하기란 결코 불가능하기에 그 반성은 필연적으로 우울이라는 덫에 걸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쳤을 때에는 반성하는 것도 되돌아보는 것도 일기를 쓰는 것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활기차게 활동하거나 무언가에 흠뻑 빠져 힘을 쏟고 있을 때, 즐기고 있을 때에는 어느 누구도 반성하거나 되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지고 사람에 대한 증오심이 느껴질 때에는 자신이 지쳐있다는 신호라고 여기고 그냥 충분하게 휴식을 가지십시오. 그것이 스스로를 위한 최선의 배려입니다. 제가 사실 이게 녹음하려고 그러면 제가 방문도 닫고 너무 더우니까 또 이렇게 창문을 열어두는데요. 저희 집이 여기 길가 옆이다 보니까 차가 댕기는 소리가 좀 들리고요.
그 다음에 뭐 이 한밤에도 뭐 매미가 엄청 울어대네요. 하지만 이거를 다 신경 쓰면서 녹음할 수가 없는 점을 좀 양해 바라고요. 아, 오늘 하루도 정말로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봉선생의 서재 칠월 팔일 저녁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